금전운이 터지는 날 꼭 벌어지는 일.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. 누군가는 그날 괜히 늦잠을 자고 누군가는 평소 안 가던 길을 택합니다. 그리고 아주 우연처럼 보이는 작은 일 하나가 그 사람 인생의 돈줄을 바꿔버리죠. 금전운이 터지는 날엔 항상 불편한 흐름이 먼저 멈춥니다. 꼬이던 연락, 깨졌던 계획, 지속되던 지출까지 갑자기 아무 일도 없는 날처럼 조용해지죠. 이건 기운이 새 판을 짜는 순간입니다. 그리고 바로 그 타이밍에 잊고 있던 계좌에 돈이 들어오거나 잊을 만한 투자 수익이 떠오르거나 별 기대 없던 제안이 찾아옵니다. 대부분의 사람은 그걸 그냥 운 좋았다고 해요. 하지만 그건 이미 오래전부터 기운이 흐르고 있었던 겁니다. 지금 당신이 듣고 있는 이 이야기가 이상하게 마음에 걸린다면 그 흐름 이미 당신 곁에 와 있는 겁니다. 아무 일도 없던 그날이 당신 인생을 바꿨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이 흐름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. 그 기운이 지금 당신에게 닿고 있다면 이제 놓치지 마세요. 숏운세가 매일 당신 곁에 기운을 함께 읽어드립니다.